자, 저는 MGF랑 아쿠아밤을 MTX를 통해서 다 지금 집어넣은 상태고요. 자, 바이브를 켜서
Lifting mode.
이번엔 리프팅 모드로, 자, MTX, 자, 바늘로 다 두 단계를 다 한 상태예요. 꾹꾹 안 누르셔도 돼요. 가볍게 지금 피부에 겉돌고 있는 이 앰플을, 자, 밀어 넣어주는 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따갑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눌러서 꾹 눌러서 하는 게 아니라요. 자, 저는 아까 여기도 다 뚫었잖아요. 자, 이렇게 여기도 앰플이 많이 묻었기 때문에 흡수를 시켜줘야 돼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꼼꼼하게 흡수를 이렇게 시켜주시면 됩니다. 누르지 않고 가볍게 앰플만 흡수시킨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가볍게 터치하듯이. 자, 저희 거 ERP를 이용해서 그린 모드 이걸로 흡수시켜도 된다는 거죠. 자, 이렇게. 자, 이거나 오렌지색 두 개 중에 사용하셔도 된다는 거. 근데 염증성 피부염들 있잖아요. 여드름, 지성 이러신 분들은 블루나 퍼플 사용하셔야 되고요. 근데 이제 MTX 이렇게 하셔갖고 쓰실 때는 요 두 단계에서 저희 거 MGF나 아쿠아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
여러분한테 제가 꿀팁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이거를 잘못 사용하시니까 MTX를 하고 나서 쓰시면 따갑거든요. 그 따가운 이유가 뭐냐? 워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불빛으로도 충분히 저희 거 화장품 흡수할 수 있거든요. 저희도 보통 보면 요즘에 마스크 있잖아요. 그게 싹 들어가서 있으면 피부가 좋아진다. 그게 그 LED의 빛 때문에 다 그러거든요. 근데 여기 위에 이 단계를 꾹 누르시면 기계는 워킹을 안 하고 이 불빛만 보입니다, 여러분. 이 불빛 갖고도 충분히 화장품을 흡수시킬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근데 기계를 잘 사용할지 몰라서 여러분들이 자꾸 뭐 따갑네, 왜 MTX를 했는데 따갑네 이렇게 하시는데요. 자, 저희 소비자분들은 이걸 쓰기 때문에 사업하신 분들이 공부를 제대로 좀 하셔서 정확하게 저희 소비자분들에게 어드바이스를 해줘야지 리뉴메디 사업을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 단계가 끝나면요, 팩을 붙일 거예요. 저희 거 미친 팩 1불밖에 안 하잖아요. 자, 이 팩을 붙여서 차갑게 냉장고에 넣어 놓으신 상태에서 팩을 붙여요. 붙이고 팩이 조금만 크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정말 남자 손님한테 붙여줄 때 민망해가지고 팩이 너무 작아가지고 얼굴 반밖에 안 가려가지고 정말 민망할 때가 많은데, 리뉴메디 사장님 팩 좀 크게 만들어주세요. 자, 이 상태에서요, 저는 저희 거 하드앤쿨 두 번째 보면 부스터 모드라고 있거든요. 이거를 팩을 사용하고 넣어주면 팩이 훨씬 피부 속 깊이, 저희 거 팩 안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깊이 피부 속으로 들어가고 흡수를 하는데 도와주는 작용을 하거든요. 자, 이게 없으신 분들은, 핫앤쿨이 없으신 분들은 저희 거 ERP 빨간색 모드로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면 되는데요. 이럴 때 누르지 마세요. 액이 다 떨어지니까 그냥 대고 있어도 흡수가 된다는 거 아셨죠, 여러분? 자, 20분 있다 뵙겠습니다. 자, 20분이 지나서 팩을 떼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저는 이 팩을 떼고요. 저희 거 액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 액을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피부에 차갑게 보이시죠? 덩어리로 나오거든요. 얼려놓으면. 이 상태에서 바늘로 뚫었기 때문에 따갑거든요. 그래도 저희 거 팩을 붙이고 나면 좀 진정이 돼요. 근데도 조금 뭔가가 부족하다 그러면 이거를 얼려놓은 상태에서 얼굴에 다 바르고 핫앤쿨을 사용해 하셔가지고, 자, 부스터 모드로, 자, 3단계로 차갑게 진정을 시켜주죠. 자, 이렇게 진정을 시키고요. 자, 얼굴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저희 거 ERP를 이용해서 저는 건성이기 때문에, 자, 목에도 발랐잖아요. 팩이 목에도 있어요. 아까 바르신 거 보셨죠? 자, 워킹을 합니다. 쭉쭉쭉쭉 밀어 넣어주죠. 자, ERP가 없으신 분 바이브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, 여러분. 바이브로 facial 모드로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. 안 그러면 비타민C 모드로 하셔도 상관없어요.
얼굴이 점점 좋아지고 있나요, 여러분? 아까하고 비교했을 때. 자, 2단계가 끝나면 저희 거 가볍게 하신 다음에 저희 거 재생크림, 수분크림, 물광크림 이 단계로 바르시면 되는데, 여기서 재생크림은 꼭 많이 발라주세요. 왜냐면 저희 재생크림에 마데카솔에 그 연고에 들어가는 그 연고, 그게 배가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를 빨리 워킹해 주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. 이거를 수북하니 바르시고 수분이나 물광을 꼭 발라주시면 된다는 거죠. 참고로 여러분, 피부는요, 머리카락 피부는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이 콜라겐을 같이 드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피부도 빨리 빨리 영양분을 공급해 줘야 되거든요. 먹어서 공급을 해주는 거죠. 저희 거 회사 콜라겐, 머리가 잘 빠지고 머리가 안 나시는 분들, 피부가 빨리 워킹을 안 하고 나는 피부가 너무 안에가 안 좋다 이러신 분들은 이거 콜라겐 꼭 드시고, 저희 회사에 리뉴모닝이라고 새로 나왔거든요. 이 제품 간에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제가 먹어보니까, 제가 좀 술을 먹는데 이거를 술 먹기 전에 하나 먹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 먹으니까 너무 편한 거 있죠? 정말 괜찮은 제품이더라고요. 이것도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여러분한테 유익하지 않을까. 그리고 저희 사업자분도 이런 걸 같이 손님들한테 바르고 넣고 먹고 이러면 훨씬 효과가 좋다는 거를 선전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리뉴메디의 아이비였습니다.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제 링크에 오셔서 댓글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